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도 산행 중인데 산 초입에서 반가운 폐염증을 삭혀주는 산 더덕이 반겨줍니다. 싹대가 제법 실한데 이건 모시지 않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이 더덕이 길조가 아닌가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길한 기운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산 더덕이 반겨줍니다. 오늘은 행운이 올까요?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 마음까지도 상쾌해지는데 폐염증을 삭혀주는 산더덕. 지금은 좀 쓴맛이 있는데 이게 겨울에 싹대가 없을 때는 이것도 조금 단맛이 납니다. 자, 천마도 싹대가 지금 땅에 딱 붙어 있는 것들은 단맛이 납니다. 하지만 조금 더 크면은 쓴맛이 나고 약간 지릿한 비릿한 냄새가 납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옛날에 한 20년, 25년 전에는 오디가 익을 때 6월 초, 6월 10일 이런 경우에 천마를 켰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진화가 돼 가지고 아주 빠르게 속이 비기 전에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천마가 꽃이 피기 전에 보시면은 약간 달짝지근한 그런 맛이 납니다. 물론 더덕도 겨울에 캐면은 조금 달큰한 맛이 납니다. 하지만 이렇게 순이 크면은 약간 쓴맛이 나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그래서 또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여기에 지금 몇 년 만에 나왔습니다. 자, 그렇죠? 큰 참나무 밑에 있는 그런 청천마인데, 여기가, 야, 진짜 오래간만에 반갑습니다. 자, 담아보세요. 벌써 씨알이 굵습니다. 자, 우와, 이쁩니다. 그렇죠? 좀 굵은 것들은 좀 늦게 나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또 있습니다. 그렇죠? 자리를 이렇게 한 개를 보니까 천천히 잘 보니까 이렇게 반겨주는 겁니다. 자, 진짜 한 몇 년 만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지금. 자, 여기는 종마도 하나 보이고요. 자, 이것은 다시 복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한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우, 안 빠집니다.
아, 여기 또 종마가 또 있습니다. 그렇죠? 아하, 이쁩니다. 자, 여기는 다시 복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눈 보이시죠? 자, 숙주목이, 야, 참 이게 또 하다가 보니까 또 5년 만에 구강짜리가 안 나오다가 이제서야 올해는 좀 더 조건이 종마들이 컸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싶습니다. 자, 아주 이쁜 청천마 삼형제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야, 닭대 큽니다. 우와, 이렇게. 자, 이렇게 큰 천마들이 이제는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땅에 수분이 많고, 자, 그런 자리가 대물. 우와, 이거 보세요. 자, 보세요. 아, 이쁩니다. 자, 여기 종마가 있죠? 자, 이런 것들은 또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아주 큰 천마. 싹대에 비례해서 이렇게 땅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자리가 포인트입니다. 자, 아, 이쁩니다. 자, 자, 종마가 잘 들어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숙주목을 잘 활용을 해야 오랫동안 이렇게 관리가 됩니다. 자, 천마는, 자, 이렇게 싹대가 이렇게 작았을 때 캐야 달큰한 맛이 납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또 청천마, 대물천마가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천마 구강짜리를 지금 들어왔는데 여기 홍천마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굽습니다. 자, 그렇죠. 그러면은 이 자리도 지금 많이 움직였는데, 자, 이렇게 이제 굵은 것들이 한 개씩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싹대가 작았을 때 채취를 하면은 번식하기 위해서 썩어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 천마를 드시면은 좀 달큰한 그런 맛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게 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려고 하면은 이제는 속이 비면서 또 번식을 준비하기 때문에 아주 쓴맛이 강해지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천마 구강짜리에서 또 대물 천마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그렇죠. 천마는 채취를 할 때 이 순대를 잘 보고 이 뿌리가 어디로 뻗어 있는가를 잘 보면 됩니다. 자, 한번 여기도 조금 빨리 조금 움직인 자리라, 자, 이제는 나무 사이에 끼어가지고, 자, 채취하기가 조금 쉬운 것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살살 건드려 가지고 뿌리가 어디로 향했는가 그걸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순이 작았을 때 채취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분서주하고 그러는 겁니다. 자, 아주 크게 보이는 홍천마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방철에 왔습니다. 자, 홍천마 두 개가 반겨줍니다. 조금 그늘진 자리라 좀 늦게 나오는 겁니다. 자, 아주 이쁘게 나와 가지고 있는 천마. 자, 떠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홍천마 두 개가 반겨줍니다. 자, 여기는 숙주목이 자체가 숙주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복원만 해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이쁜 홍천마 두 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좀 넝쿨이 많은 자리인데, 우와, 아유, 세상에. 그렇죠? 자, 우와. 자, 아, 이쁩니다. 아이고, 양지 바른 자리에, 자, 이렇게 천마가, 이렇게 덤불이 많은 자리라 이렇게 빼먹습니다. 자, 저 위에도 되게 큰 게 보입니다. 자, 이런 것입니다. 이 타이밍 싸움인데 이렇게 낙엽이 많은 자리라 또 빼먹었습니다, 제가. 하지만 또 여기가 좀 떠올라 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다섯, 일곱, 아홉, 열, 15개 됩니다. 자, 한 자리에서 또 이렇게 나무가 썩고 또 거름이 되고 하니까 천마가 이렇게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아주 이쁜 천마. 자, 아이고. 자, 이거 보세요. 싹대 한번 보세요. 와, 엄청 큽니다. 자, 이건 좀 크게 보여서 하나 모셔보겠습니다. 싹대 한번 보세요. 자, 우와, 엄청 큽니다. 자, 여기는 채취를 잘 하고 복원을 또 하겠습니다. 아주 큰 천마들이 바글바글 있는 그런 천마입니다. 조금 빼먹은 자리인데 또 이렇게 구강자리인데 이렇게 덤불이 많기 때문에, 자, 이쁩니다. 정말로 환상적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채취를 하고, 아, 많습니다. 자, 아주 빛깔도, 자, 이것은 남향이라 조금 고온에 햇빛에 그을린 겁니다. 자, 싹대 순이 조금씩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톤이 다르지요. 자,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 자리에서 한 20개 정도 오신 그런 모습인데, 진짜 이런 자리를 또 빼먹고 하마터면 빼먹을 뻔했는데, 또 느낌이 구강자리 좀 큰 것들은 늦게 나오니까, 물론 이것은 한 일주일 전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한 자리에서, 자, 여기 지금 종마들 보세요. 자, 그렇죠? 작은 종마, 자, 작은 종마 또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순이 좀 나오려고 하는데 이것까지, 그 다음에 숙주목을 넣고 이런 자리 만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잘 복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아, 여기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대가 깊게 들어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이쁩니다. 진짜 큰, 자, 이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 숙주목을 잘 만들고, 자, 여기도 몇 개 더 있었습니다. 아, 진짜 또 이렇게 오늘은 조금 그 마음을 비우고 조금 구강자리에서 한두 개만 좀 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서 지금 왔는데, 한 자리에서 이거 보세요. 진짜 이쁩니다. 아, 행복합니다. 또 이렇게 톤이 밝습니다. 자, 그렇죠. 칙칙한 톤이 아니고 색깔이 밝습니다. 자, 이렇게 항상 복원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채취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항상 이렇게 해야 또 본인에게도 또 복이 오는 겁니다. 아, 정말로 행복한 토백입니다. 진짜 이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 찔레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자, 찔레꽃이 피면은 지금 이 자리는 천마가 이제 한 90% 정도 끝나가는 그 자리입니다. 빨리 시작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또 큰 것들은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또 운 좋게 한 자리에서 24개를 봤는데 정말 행복합니다. 자, 이런 걸 하나 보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하는데, 자, 여기도 9강짜리인데 덤불이 많기 때문에 빠져가지고 또 오늘은 이 천마가 꼭 부른 느낌이 듭니다. 또 아침부터 더덕이도 이렇게 반겨주고 그래가지고 좋은 느낌이 들었었는데 또 이렇게 행운의 천마를 만났습니다. 행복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